댄서 가비가 이효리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드러냈다. 십사일 방송된 MBC 에프엠포 정오의 희망곡 김신영입니다에서는 가비가 게스트로 출연해 이효리에 대한 미담과 함께 이천이십일 MAMA Mnet 아시안 뮤직 어워즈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했다. 이날 디제이 김신영은 가비가 한 방송에서 이효리가 차비하라고 용돈을 줘서 감사하다는 말을 했었다. 그때 멋있다는 생각을 했다라고 운을 뗐다. 앞서 가비는 너 티엠아이 뉴스에 출연해 이효리의 솔로곡 무대를 함께 준비할 당시 새벽까지 연습하던 날 차비로 십만 원을 받았다고 밝힌 바 있다. 이에 대해 가비는 예전에 함께 작업한 적이 있는데 언니가 이번에 날 알아봐 주셨다면서 나도 언니를 보면서 저런 선배가 되고 싶다고 생각했다. 잘못된 건 아닌데 가수들이 댄서가 어떻게 집에 가는지 신경을 써야 하는 부분은 아니다라고 말했다. 이어 다른 분들은 신경을 안 쓰는데 언니는 그걸 걱정하면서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너는 어떻게 가니? 라고 하셨다. 감동이었다라며 이효리 언니는 댄서들에게는 롤모델 같은 영감 덩어리다. 그때는 언니와 또 만날 일이 있을까 하면서 굉장히 아쉽게 활동을 마무리했는데 이렇게 또 보니까 감사했다라고 덧붙였다. 특히 가비는 지난 십일일 이천이십일 MAMA 무대에서 이효리와 함께 호흡을 맞춘 것에 대해 오랜만에 봐도 효리 언니는 효리 언니였고 무대 가운데 언니가 서는데 그렇게 든든할 수가 없었다라며 슈퍼스타가 우리 무대 가운데에서 딱 중심을 잡고 함께 춤추고 있다는 게 자부심이 느껴졌다라고 털어놨다. 그러면서 언니는 또 늘 나이스하다. 스트릿 우먼 파이터를 너무 좋아한다고 이야기해 주셨다라며 이번에 무대를 함께한 리더들한테는 편지도 써주면서 제주도 오면 언니가 술 사줄게라고 하시더라. 번호까지 주셨다. 너무 최고다라고 전했다. 한편 넛 스트릿 우먼 파이터 크루들은 지난 십일일 열린 이천이십일 마머에서 이효리와 함께 신곡 Do the Dance, Do the Dance로 역대급 콜라보레이션 무대를 펼친 바 있다. 서은의 프리랜서 에디터 허프커리어의 지메일 닷 컴.